자, 이제 유형 십구, 어, 미분 가능성에 대한 문제인데, 음, 사백오십오 번 봅니다. 자, 사백오십오 번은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x는 영에서 미분이 가능하대. 그럼 우리는 첫 번째 생각할 건 뭐야? 아, 이 에프엑스는 x는 영에서 연속이겠지. 그리고 함수가 저렇게 구간이 갈라져 있는데 지금 영에서 사실 갈라져 있잖아, 얘들이. 그러니까 위아래 영을 넣어봐서 어, 같으면 연속인 거지. 그지? 연속 조건부터 확인을 해야 돼, 연속. 그럼 위에다가 영 넣으면은 b잖아, b. 이거랑 아래에다 영 넣으면 사인 영은 영이잖아. 그래서 어, b는 그냥 영이네 라고 알게 되는 거고, 두 번째 우리가 확인할 거는 이제 미분 가능성을 이용할 거니까 에프프라임 엑스를 구해. 위아래 따로따로 미분하면 되겠지. 자, ax 더하기 b 미분하면 a, 밑에 sin x 미분하면 코사인 x. 범위는 똑같이 써놓을 건데 결국은 영에서 미분이 가능해야 되니까 위아래 x에다 영을 넣으면 되는데, 위에는 뭐 넣을 게 없고 밑에다 코사인 영이 얼마야? 일이지. 그래서 a는 일이다. 이렇게 풀면 되겠지. 그래서 a 더하기 b는 일이다. 이렇게. 음. 됐죠? 다음 사백오십육 번도 음, 보시면, 자, 역시 에프엑스가 x는 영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첫 번째 조건은 음, 연속 조건을 써야 되는 거지. 연속. 그러면 위에다 x에다 영, 아래 x에다 영을 넣으면 되는 거니까 위에다 영 넣으면 코사인 영은 일이지. 그 다음에 밑에 x에다 영을 넣으면 b가 남잖아. 그래서 아, b는 일이네. 두 번째, 미분 가능을 이용할 거야. 그러면 미분을 해야지. 에프프라임 엑스는 네, 위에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 자, 아래 미분하면 십 엑스 플러스 a. 위아래에다가 영을 넣을 거야. 자, 위에다 영 넣으면 마이너스 사인 영은 얼마야? 영은 영이지. 그리고 밑에다 영 넣으면 a지. 그래서 아, a는 영이네. b는 일이고 각각 구하랬으니까 a는 영, b는 일이다. 물론 이게 지금 보니까 여기 서술형이라고 써있는데 만약에 서술형을 쓴다 그러면 조금 잘 다듬어서 써야 되지만 그냥 나는 지금 답만 내는 거에 좀 주안점을 두고 푼 겁니다. 알았지? 자, 그러면 다음으로 가서 사백오십칠 번. 자, 또 문제가 좀 험상궂게 생겼죠? 그러나 보시면 에프엑스 이거가 x는 영에서 미분이 가능하도록 그랬으니까 일단 x는 영에서 연속이어야지. 첫 번째는 연속 조건을 또 사용한다라는 건 지금 갈라져 있는 데가 영, 영이니까 위에다가 영을 넣으면 이의 영제곱은 일이니까 a지. 그리고 밑에 식의 x에다가 영을 넣으면 어, 마이너스 일만 요렇게 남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이다. 됐고, 이제 미분이 가능해야 되니까 두 번째 음, 미분 가능 조건을 쓸 건데, 그러면 f prime x를 구해. 자, 위아래 따로따로 미분을 하면 된다고. 자, 위에 미분하면 a에 그냥 이의 x제곱인데 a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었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그냥 이의 x제곱 이렇다고. 음, 밑에 미분하면 b 코사인 x 이렇게 되겠지. 어, 플러스 이다. 이렇게. 음. 이제 f prime 영이 존재하려면 위아래가, 즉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가 뭐 같다 이런 개념인데, 같아야 되니까 위에다 영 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의 영제곱 일이지. 밑에다 영 넣으면 코사인 영은 일이잖아. 그럼 b 더하기 이가 남는 거니까, 아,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돼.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 b는 마이너스 삼인데 곱하면, 곱하면 삼이 되겠지 뭐. 요렇게 해결합니다. 자, 다음 또 보시면 사백, 아, 끝났네. 요렇게 해서 어, 유형 십구 도 끝.